자, 지수법칙 중학교 2학년 때 이미 다 알고 있던 겁니다.
네.
자, 0 또는 음의 정수인 지수의 정의. 자, 지수에 0이 들어가 있으면 임마는 항상 1입니다. 알겠지? 정의입니다. 정의는 뭐? 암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수에 마이너스 대가 있으면 지수 부호를 바꾸면 어디로? 분모로 들어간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나? 그럼 결국 지수 부호가 서로 반대인 놈을 곱하면 1이 되니까 서로 역수관계다 하는 겁니다. 지수 부호가 반대인 놈은 역수관계. 고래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수가 정수일 때 지수 법칙. 밑이 같은 놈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기. 지수의 지수는 곱의 관계. 곱의 지수는 각각의 n제곱. 나누기. 밑이 같은 놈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기 하는 겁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나왔던 겁니다. 자, 3의 0승 얼마?
1.
1. 2의 마이너스 3승은 2의 세제곱 분의 1, 8분의 1.
8분의 1.
자, 지수 부호를 바꾸면 밑이 분수일 때는 이놈을 뒤집어 주면 되는 겁니다.
27.
알겠지? 그래서 3의 세제곱 요래대가 이놈은 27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나? 그 다음에 이놈은 5의 제곱하고 같은 거지.
25.
그래서 이놈은 25 요거하고 같은 겁니다. 분의 1이라는 의미는 이놈의 역수 이런 말입니다.
역수.
그럼 지수부호 바꿔보면 되는 겁니다. 자, 133번. 이 좌변을 정리해가 하나로 표현했을 때 지수 찾아라 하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a의 마이너스 5승 곱하기 그 다음에 지수의 지수는 곱의 관계. 그래서 8 나누기 a의 마이너스 7승. 자, 밑이 같은 놈 곱하기 나누기. 그럼 마이너스 5하고 8 더하는 기고 나누기니까 이놈은 빼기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그럼 빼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대가 a의 몇 제곱?
10등.
10제곱 k가 요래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숫자에서 지수법칙 대가 있습니다. 자, 어쩌든지 요 밑수를 작은 놈으로 바꿔봐라 하는 겁니다. 아마 분모에 4라는 놈은 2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에 3의 마이너스 8승 더하기 3의 세제곱 지수끼리 곱해가 3의 마이너스 9승 요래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자, 2의 4제곱의 세제곱.
4의 6승.
그래서 2의 얼마?
12승.
2의 4제곱에 세제곱이니까 12승 더하기 2의 세제곱에 세제곱 2의 9승 요래 됩니다.
9승.
9가 있으니까 임마는 3의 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놈을 간단히 해봐라 하는 겁니다. 자, 봅니다. <clears throat> 2의 제곱 분모끼리 곱하는 거지. 분모끼리 곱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2의 12승 그 다음에 더하기 2의 9승 요래 적어놓고 위에는 이놈 이놈 곱하는 거지. 잘 봅니다. 3의 제곱 적어주고 그 다음에 3의 마이너스 8승 더하기 3의 마이너스 9승. 자, 일단 요래 적었습니다. 잘 봅니다. 여기에 2가 12개, 2가 9개 있는 거지. 그럼 요 뒤에 깔로에서 2를 9개를 뽑아내는 거지. 알겠나? 이 9개를 뽑아내면 2가 몇 개가 돼? 11개가 되는 거지.
네.
본래 2개 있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갈로 안은 2를 9개 뽑아냈대. 앞에는 2가 몇 개 남아?
3개.
3개. 뒤에는 다 나갔으니까 1 요래 되는 거야.
1개.
그 다음에 위에는 마이너스 8승, 마이너스 9승 돼가 있는데 마이너스 9승을 뽑아낼 겁니다.
마이너스.
작은 놈을 뽑아내요. 마이너스 9승을 뽑아냅니다. 그럼 앞에는 본래 3의 제곱에 3의 마이너스 9승 이래가 3의 마이너스 7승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임마는 뭐가 되겠노?
3.
3이 돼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뒤에는
1.
1 요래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다시 잘 봅니다. 자, 그래 놓고 보니까 2 11개. 임마는 계산을 하니까 8에 1 더한 거 9.
5.
9니까 3의 제곱 요래 됩니다.
5.
앞에 3의 마이너스 7승이었고 임마가 4가 돼가 2의 제곱 요래 정리가 되는 거야. 이랬나? 그럼 요 두 개를 갖다가 지울 수 있는 거지.
네.
분모에 2의 9승이 남고 그 다음에 요 놈하고 요 놈은 어떻게 돼?
3의 마이너스 9승.
나누기니까 지수끼리 빼면 되는 거지. 위에 3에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9승 요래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임마가 음수니까 어디로? 분모로 잡아줄 수 있는 거지. 2의 9승 곱하기 3의 9승 분의 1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이해됐지? 뽑아내는 거야.
그럼 6의 9승분의 1이네요.
이해됐습니까?
네.
자, 요번에는 똑같은 지수 법칙이 나오는데 지수가 유리수까지 이제 확장이 되는 거야. 알겠지? 앞에 거는 정수가 들어가 있는 기고 지금은 이제 유리수까지 사용 그대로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수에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지수 법칙 쓰면 되는 겁니다. 됐나? 대신에 새로 나온 게 하나 있는데 요거 꼭 기억을 합니다. 자, 잘 봅니다.
<clears throat> N제곱근 A의 M제곱 이놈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이거 분모 요거 분자다 이랬대.
네.
그래서 A의 N분의 M제곱 요놈이 똑같은 놈이. 이놈도 왜 똑같은가 하면 이놈을 갖다가 N제곱을 하고 오른쪽 임마도 N제곱을 해보면 결과가 같게 나옵니다. 이거 이거 없어지고 AN제곱이지? 임마도 지수끼리 곱하면 약분해가 AN제곱이지? 똑같이 N제곱을 해가 똑같이 되니까 이놈하고 이놈하고 같은 게 되는 겁니다. 이랬나? 그래서 요런 껍데기를 뭐로? 분수지수로 바꿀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이걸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알겠지? 분모 분자. 됐나? 다시 요래 돼가 있을 때는 임마가 앞에 거듭제곱 이 말, n제곱근 이 말입니다. 지수의 분모가. 알겠지? 그럼 n분의 1승이라는 놈은 뭐가 돼? n제곱 a 요래 되는 거지. 롬마가 1이니까. 알겠지? 요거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새로 나온 겁니다. 이해됐나? 그래서 거듭제곱근을 분수지수로 바꿀 수 있다 하는 걸 꼭 기억을 해야 돼. 자, 분수지수로 바꿔라 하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임마는 앞에 뭐가 생략된 거? 2. 여기 안에 1이 생략돼가 루트는 2분의 1승 요래 되는 거야. 임마는 a의 얼마? 4분의 3승 요래 표현이 됩니다.
4분의 3.
자, 이놈은 일단 분모가 a의 3분의 2승 요래 되는 거지.
네.
분의 1. 분의 1이니까 이놈은 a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요래 표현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만
자, 이놈도 여기 9제? 여기에 3이 보이네. 임마 나눠도 되는 거지? 일단 나눠주니까 뭐가 돼? 세제곱근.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1승 요래 되는 거야. 분의 1. 이랬나? 그럼 이놈은 a의 분모 분자 마이너스 3분의 1승 요래 되고, 다시 요거 부호 바꿔가 a의 3분의 1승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1
이놈은 a의 4분의 1승이고 임마는 a의 마이너스 5분의 2승 요래 정리가 되는 거야.
4분의 1 마이너스
거듭제곱근을 분수지수로 바꿀 수 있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아까 문제 풀 때 빠른 방법이 있다 하는 게 지금 이겁니다. 분수지수로 바꿔가 정리하면 훨씬 편합니다. 자, 잘 봐라. 1번 세제곱근 안에 루트 A, 그 다음에 4제곱근 A 대가 있는데 앞에는 껍데기를 같게 만들어가 정리를 했고 요번에는 분수지수로 만들 겁니다. 자, 세제곱근이라는 놈은 뭐 3분의 1승 요거하고 같은 거지. 맞나? 그 다음에 루트 A라는 놈은 A의 2분의 1승 요래 되는 기고 임마는 A의 얼마?
4분의 1.
4분의 1승 요래 되는 거야. 그럼 밑이 같은 놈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되는 거지.
A의 4분의 3승.
그래서 이놈이 A의 4분의 3승 요래 되고 거기에 3분의 1승 요래 되는 거야.
A의 4분의 1.
그럼 지수끼리 곱하기 관계가 돼가 A의 얼마? 4분의 1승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이게 훨씬 편한 겁니다. 자, 2번. 임마는 그냥 여기에 12승, 여기에 12승 해보면 되는 거지.
네.
그게 더 간단한 거지. 그럼 여기에 12승을 하면 세제곱에 4제곱이니까 A의 4제곱 요래 될 거고, 뒤에 놈은 11을 4제곱에 세제곱으로 생각해가 A의 세제곱 요래 정리가 됩니다.
A의 4승. A의 3승.
아, 임마는 A의 7승 요래 정리가 돼요. 알겠지? 분수일수로 바꾸는 게 훨씬 편합니다. 계산이. 자, <clears throat> 그럼 밖에 세제곱 임마가 보이는 거지. 그럼 요 15승을 세제곱에 다시 뭐로? 5승으로 생각하면 되지. 그럼 임마하고 임마하고는 없어지는 거지.
네.
그럼 결국 A, 그 다음에 5승근 A, 그 놈의 5승 요래 되는 거지.
네.
그럼 여기에 5승, 여기에도 5승을 하면 되지.
A의 5승 곱하기
그럼 앞에는 A의 5승, 뒤에는 A 요래가 A의 6승 요래 정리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요런 놈. 자, 잘 봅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전에는 안으로 다 잡아야 했는데 분수일수로 바꿉니다. 맨 바깥쪽 루트는 뭐? 2분의 1승. 그 안에 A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루트는 요 두 개에 있는 거지. 다시 여기에 갈로치가 A, 그 다음에 또 루트 A, 거기에 2분의 1승 요래 생각하면 되는 거야. 다시 요마 바꿔주면 되는 거지. 잘 봐라. 맨 바깥쪽에 2분의 1승 있고 요 A, 그 다음에 다시 갈로 나오면서 A, 그 다음에 A의 2분의 1승, 거기에 2분의 1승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지?
그러면 자, 잘 봅니다. 요 2분의 1승은 여기에 2분의 1승하고 괄호에 2분의 1승 하면 되는 거지. 그럼 임마는 A의 2분의 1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괄호는 뭐가 돼? 지수끼리 곱해가 4분의 1승 요래 되겠지. 임마는 그냥 계산해 봅시다. 1하고 2분의 1 더하는 거니까 A의 얼마?
2분의 3,
2분의 3승 요래 되는 거야. 다시 요 두 개만 곱해주면 되는 거죠. 앞에 A의 2분의 1승에 그 다음에 A의 곱해가 얼마?
8분의 3.
8분의 3 요래 되네. 지수끼리 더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A의 8분의 얼마? 7승 요래 정리가 되네. 알겠지? 분수일수로 바꾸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37번 유리수 지수에서의 숫자 계산. 자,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자, 잘 봅니다. 자, 이놈하고 이놈하고 곱하기 관계제.
네.
이거를 먼저 곱하고 그 다음에 이놈, 자, 잘 봅니다.
마이너스.
27, 64네. 임마는 3의 세제곱, 임마는 4의 세제곱. 그래서 뭐 3분의 4 세제곱 요래 쓸 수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놈하고 이놈하고 곱해버리면 약분해가 마이너스 2분의 1승 요래 되는 거죠.
네.
요래 정리가 됐고, 뒤에 놈은 뭐 4분의 3의 2분의 1승 요래 되는 겁니다.
네.
자, 잘 봅니다. 4분의 3 그놈의 2분의 1승. 자, 지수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놈 부호를 바꾸면 요놈이 뒤집어지는 거죠. 그걸 부탁 뒤집으면 뒤에 값 똑같아지는 거죠. 이해됐나? 그러면 요 부호를 지우면서 역수 4분의 3, 그 다음에 3하고 2분의 1하고 곱하면 2분의 3 요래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는 4분의 3에 얼마? 2분의 1승. 위치 같은 놈 곱하기. 그래서 지수끼리 더하기 더하기. 그래 해버리면 2 요래 되는 거예요.
2승.
끝입니다. 알겠지?
네.
16분의 9 이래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놈도 자, 잘 봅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정리하셔야 돼. 그럼 껍데기가 여러 개 있으면 전부 분수일수로 바꿔라 이 말이야. 이해됐나? 자, 잘 봅니다. 이제 요 방법을 사용을 해봅시다. 이제 이게 정말 편한 방법입니다. 자, 요 A의 껍데기는 뭐밖에 없어? 루트.
맞나? 임마 껍데기는 요거밖에 없잖아. 그럼 요 A는 얼마? 2분의 1승 요래 주면 되는 거지.
네.
그럼 이제 임마는 해결한 거지. 두 번째 요 A는 껍데기가 요 두 개지.
네.
2, 3은 6이지. 맞나?
네.
그러면 임마 분수일수로 바꿔버리면 6분의 2 요래 되는 거지.
네.
그럼 임마 해결한 겁니다. 알겠지? 한 방에 해결 다 했던 이게 빠른 방법이지. 그 다음에 이제 이 A에 대한 껍데기는 4, 3, 2지. 다 곱해버리면 24가.
24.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가 나와? A의 마이너스 6승이지.
네.
그러면 24분의 마이너스 6 요래 되는 거야.
네.
이해됐습니까? 이거 밑이 같은 놈 곱하기 지수끼리 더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 4분의 1 요래 되는 거야.
네.
맞나? 뭐 이거 더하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 알겠지?
네.
몇 분의?
12분의
12분의. 그 다음에 6 더하기 4 마이너스 3 요래 되는 거지.
4, 5,
그래서 12분의 얼마?
7.
7 요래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그놈이 요래 된다 이랬대. 전만은 A에 4분의 K제곱 요래 되는 거지.
네.
이해됐나? 그럼 아래로 뭐를 3을 곱해가 요거 만들면 되는 거지.
네.
그럼 12분의 7하고 뭐하고 같아야 돼?
3분의
12분의 3K하고 같아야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7과 3K가 같아야 되니까 구하라는 K값은 3분의 7 요래 정리가 되는 거야. 됐나? 자, 그 다음 M이 정수일 때, 자, 이놈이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셔야 돼요. M이 정수라는 걸 잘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128은 2를 몇 번?
7승.
7번 곱한 거가 확실합니까?
아, 네.
그러면 분모의 2의 7승이니까 이놈은 2의 마이너스 7승이고 거기에 다시 n분의 1 요래 되는 거죠.
네.
그럼 지수끼리 곱해가 2의 마이너스 n분의 뭐 7 요래 되는 거죠. 자, 문제는 이놈이 나타낼 수 있는 자연수가 몇 개고요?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요 지수가 뭐가 돼야 돼?
자연수.
응?
자연수. 정수?
자연수가 돼야 되죠. 정수가 되면 2의 지수에 마이너스 2 이래 되면 이게 자연수 되나?
안 돼요.
분수 대푸잖아. 그럼 결국 임마가 지금 뭐 자연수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자연수.
아, 임마가 자연수가 되려면 뭐 m은 7의 약수가 돼야 되지.
7의 약수.
부호는 마이너스면서. 이해됐나? 그럼 n값이 마이너스 1 또는 얼마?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이 돼야 되는 거다. 이해됐나? 그럼 자연수가 되는 거는 몇 개 나와? 두 개가 나올 거다.
두 개.
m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간 거, m자리에 마이너스 7이 들어간 거. 이해됐습니까? 네, 답은 몇 개?
두 개.
두 개 이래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제 실수일 때. 자, 실수일 때도 지수 법칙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수에 정수든 유리수든 실수든 관계없다 하는 겁니다.
뭐 새로 추가된 거 없어요?
없습니다. 자, 알겠지? 다 그냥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됐나? 자, 지수에 루트, 무리수가 들어가도 그대로 지수 법칙 사용할 거다 이 말이야. 자, 밑이 A 그러면 처음에 루트 2 빼기 2 루트 2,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2 요래 주면 되는 거지.
이것도 3 아니에요?
루트 3이가 끝에 거. 아이, 그러면 A에 뭐?
루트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파이 무리수 들어가 있어도 됐나? 이거하고 이거하고 일단 곱하면 뭐 돼? 루트 2에 파이 파이 약분하고 제곱 요래 되는 거야. 제곱근 없어지고 2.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3번. 자, 루트 루트니까 임마는 4제곱근 이 말이지.
네.
2에 루트 2승 요래 되고 거기에 다시 루트 2 요래 되는 거지. 그럼 이놈하고 이놈하고 서로 곱하기 관계지.
네.
그래서 4제곱근에 뭐가 돼? 2에 루트 2 루트 2 곱하면 2. 이거 약분할 수 있다 이랬지. 그래서 루트 2 요래 정리가 되는 거야.
네.
이해됐나?
루트 어렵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계산 과정에서 처음으로 틀린 거 이랬대. 자, 3, 2, 9의 2분의 1승. 이 똑같은 거 맞지? 3의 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이놈이 인자 9라는 놈을 마이너스 2의 제곱 요래 쓸 수 있지.
네.
알겠지? 그 다음에 인자 지수끼리니까 요래 곱했다 이 말입니다.
네.
근데 곱하니까 뭐가 돼? 1이 됐네.
네.
마이너스 3의 1승이니까 마이너스 3이네. 그럼 3하고 마이너스 3하고 같은 거네. 얼씨구.
어.
어디가 틀렸습니까?
이거 정답이 밑에 달리가 있어 이거. 3이 어딘지 모르지? 요서 요리 넘어갈 때 틀린 겁니다. 요까지는 상관없는 거지.
네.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이거 양수잖아. 근데 자, 이놈하고 이놈하고 먼저 곱하는 순간에 틀린다 이 말인 거야. 요서 1이 못 넘어갑니다.
아, 아.
알겠지? 이해됐나?
네.
요거 부호를 바꿔주고 그 다음에 요래 하는 거는 맞습니다.
아, 네.
이해됐지? 그래서 요 부분이 틀렸다 하는 거. 끝.